나 근데 못 먹겠어.
응?
먹어볼게. 오늘은 약간 ASMR 느낌.
ASMR.
아, 이거 팔 너무 친한 자제. 자제해. 자중해. 량진이 레몬 무뼈 닭발. Let's go. 자, 이게 들어봐봐. 배송만 오는데 한 보름이 넘게 걸렸어.
심각하네.
틱톡에서 너무 인기여가지고 너무 가까이서 부담스럽게.
이렇게 꼭 조용히 얘기해야 돼.
고수.
근데 꼭 이렇게 ASMR로 해야 돼.
거꾸로 들었잖아.
어.
여기가
아, 이게 와, 매울 것 같은데?
냉채 요리야. 닭발을 태어나서 처음 먹어봐. 자기 닭발 먹어본 적 있어?
어, 먹어본 적 있는데.
조용히
먹어본 적 있는데 무뼈는 처음이야. <laughs> 왜 이렇게 해야 되는데?
ASMR이니까 다 이렇게.
다 이렇게 해. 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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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해야지.
얘는 지금 죽어서 소리가 안 나.
쟤 너무 많이 하지 마. 그만.
양이 엄청 많아. 우와.
한번 먹으면 또 계속 먹을까?
못 먹는데 고수가 있어.
아니야. 전 고수 안 먹습니다.
자기가 그러니까 하수인 거야.
데코레이션.
태어나서 처음 먹는 닭발.
저는 처음 아니에요.
그리고 이게 뭔지 알아?
뭐야?
궁채. 궁채랑 같이 먹으면 식감이 장난 아니야. 아, 나 근데 못 먹겠어.
빼 있는 거 먹어.
한번 먹어봐. 못 먹겠어. 맛있어?
괜찮은데? 맛있어.
진짜 닭발이야.
자기가 너무 닭발 같은 걸 들었어.
그래? 다 닭발인데? 일단 먹어볼게요.
심각해? 조금 매워 근데. 상당히 매워요. 자기야, 나 근데 결혼식장 가야 되는데 언제까지 먹어? 나 결혼식 갈 때 빨리 갔다 올게.
야식으로 생각날 것 같아. 맵긴 매워.
자기야, 나 결혼식 갈게.